안녕하세요, 휴니입니다. 바로 오연달부터 하겠습니다. 유니온 9000까지 돌려줘야지. 뭔가 딸롱하면서 유기했던 애들 해보니까 신기하네요. 205작 열심히 해주는 중. 상쾌한 오연달 끝. 바로 대벤 메아리 시작. 귀찮아지기 전에 바로 보스 돌아줍니다. 하루에 한 캐릭씩 잡아야겠네요. 보스돌이가 대벤, 루미, 첼섬, 나오밖에 없어요. 버닝 때 키우면서 점점 늘려야겠네요. 갑자기 생각나서 조각 구매? 바로 execution 강화하기. 다시 보스 돌아줍니다. 오늘도 약속이 있어서 빠르게 할 일 하고 운동하고 나가야 해요. 참 바쁘네요. 메이플하고 편집하고 운동하고 나가서 놀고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겠죠. 허. 결정석 팔아줍니다. 차곡차곡 모으기. 첼섭도 메아리. 이건 못 참지. 도미니언 발광쇼. 메아리 끝. 본캐로 넘어와서 1쾌랑 요번주 문어 받아줍니다. 오늘은 조각문어 너부터다. 문어 소환하기. 1쾌 보상받고 바로 문어 키우기. 그그. 진짜 저저번주 저번주 둘 다 1렙 받았는데 정말 줄 때 되지 않았나? 오늘도 희망을 갖고 문어를 키워보겠습니다. 오늘도 목표는 7렙입니다. 2주째 간 적은 없지만 6렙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7렙 한 번에 가주나? 역시 진짜 좀 가줄 때 된 것 같은데 7렙도 안 가냐? 요번 주도 문어 망하는 건가? 결국 3렙 마무리 크크. 저번 주보다 무려 1단계 더 높게 받았네요. 바로 다른 문어 키워줍니다. 경험치도 이제 잘 줄 때 된 것 같은데 얘랑 조각문어 2개 맨날 2에서 3렙 마무리 유유. 오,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은데. 오, 7렙 한 번에 가주나?
이 새끼 뭐임? 에휴, 마지막 문어 키워줍니다. 사실 사냥 많이 해서 에르다는 필요 없는데 저 둘이 속을 너무 썩히네요. 이 와중에 에르다는 7렙 성공. 그래도 공짜니까 감사히 받아야지 뭐. 문어 다 키우고 재획해줍니다. 조각 냠냠해주고. 오늘 사냥은 여기까지 총 7소재 정도 한 것 같네요. 소비템 팔기. 먹은 조각으로 야누스 강화하기. 더블업 코인으로 조각 사서 한 번 더 강화해줍니다. 10렙까지만 올리면 되겠죠. 오늘 번 메소 창고에 넣어줍니다. 창고에 약 31억 메소가 모였습니다. 이제 운동하러 가야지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상남자 멋쟁이.